자, 133페이지 practice there 구문입니다. 그죠? 유도부사 there. 정리 다시 한번 해볼까요? There 주어, there be 주어 언제 쓴다고요? 주어가 불특정할 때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가봅시다. 1번. 건물 옆에 작은 공원이 있어. 어떻게 합니까? 적혀있죠? There is a small park beside the building 이렇게 됩니다. 여기서 a building이죠. 무조건 there 하셔야 됩니다. A building is 뭐 어쩌고저쩌고 안 합니다. 됐고 2번 지금 당장은 오직 한 가지 방법뿐이다. 어떻게 한다고? There 우리말 표현 안 되죠. There is only one way right now 이렇게 되겠죠. Only one way, only one method 이렇게 됩니다. 지금 당장은 뭐뭐뿐이다. 정말 많죠. 지금 당장은 단지 뭐다? 하나의 문제뿐이다. 뭐다? There is only one problem right now가 되겠네요. 정말 많겠죠. 자, 그리고 3번 한국에는 몇 가지 사투리들이 있다. 몇 가지 할 때 several 또는 some 쓰셔도 됩니다. A few 쓰셔도 되고 어쨌든 여기서 뭐다? There are several dialects in Korea라고 하셔야 됩니다. 왜? Several, some, few, a few 이런 게 붙으면 불특정하기 때문에 이렇게 씁니다. 물론 some이나 a few나 이런 게 아예 없이 한국에는 사투리가 있어요 라고 하려면 어떻게 합니까? There are dialects in Korea. 한정사 없어도 there로 표현하죠. 근데 만약에 거기에 어떤 사투리가 있어요 할 때는 거기에 그 사투리가 있어요 하려 그러면 there is the 사투리라고 못 한다는 거죠. The 사투리 is there 하셔야 된다는 거죠. 이해되시죠? 자, 시스템에 약간 변화들이 있었지. 과거죠. There were some 또는 a few changes in the system 이렇게 합니다. 그러면 마찬가지로 한번 못 쓰는 경우로 가볼까요? 시스템에 그 변화가 있었지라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 There is the change in the system이라고 못하죠. 어떻게 한다? The change was in the system이라고 해야 된다. 중요합니다. 그러면 시스템에는 여기서는 지금 some, a few 했잖아요. 그러면 시스템에 변화가 없었다 하려면 어떻게 합니까? There was 또는 there were를 쓰면 돼요. There was no change in the system 하셔도 되고 there were 복수형으로 해서 there were no changes in the system 해도 되는 거죠. 자, 뭘 쓰셔도 상관없어요. 자, 그리고 5번 어제 이 교차로에서 교통사고가 있었다. 있었다. 교통사고가 불특정하죠. 그래서 there was a car accident. 어디에서? At this crossroad yesterday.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어제 교차로에서 그 사고가 있었다 하려면 어떻게 한다고요? 이제 되십니까? There was the라고 하면 안 됩니다. The car accident was at the crossroad yesterday. 이렇게 하셔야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우리 주위에는 다양한 가전제품들이 있지. 역시 마찬가지. 불특정하죠. There are diverse home appliances. 이게 가전제품인데 there are diverse home appliances around us. 이렇게 합니다. 두 가지 선택이 있을 수 있어. 자, 중요한 건 이제부터인데 있을 수 있어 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there is나 are 뭐 이런 게 아니죠. There will be 있을 거야. There can be 있을 수 있어. There may be 있을 수도 있어. 있어야 해. There should be 있는 게 분명해. There must be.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걸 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물론 요때 얘 대신에 대체 표현 쓰셔도 돼요. There are going, there is going to, there 뭐 is be able to 이런 거 쓰셔도 상관없어요. 어쨌든 여기서는 지금 그냥 바로 쓰시면 두 가지 선택이 있을 수 있으니까 there can be 또는 there may be two choices가 되겠네요. 두 개니까 이건 1, 2, 3는 불특정하다고 보는 겁니다. 자, 많은 선택이 있을 수 있어 하려면 어떻게 합니까? There can be 또는 may be 많은 a lot of many choices 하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1년에는 365일이 있지요. 마찬가지인데 365라는 숫자는 불특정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한다고? There are 365 days in a year 이렇게 하셔야 돼요. 자, 됐고 그녀의 목소리에는 두려움이 있었다. There was fear in her voice. 자, 중요한 건 fear 앞에 지금 한정사가 없어요. 그녀의 목소리에는 평화가 있었다. There was peace in her voice. 그녀의 목소리에는 사랑이 있었다. There was love in her voice. 이런 식으로. 한정사가 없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마을 앞에 오래된 소나무들이 있었지죠. 오래된 소나무들이니까 there were 뭐 old pine trees 어디에 in front of the village 이렇게 되는데 이거를 old pine trees were in front of the village 문법적으로는 오류가 없지만 어색하게 느껴지는 거죠. 이렇게 잘 안 씁니다. 자, 됐고 11번 가보면 세상에는 많은 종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There are 많은 종류, many kinds를 쓰셔야 돼요. many니까. 한 종류면 there is a kind of고 두 종류면 there are two kinds가 되는 거죠. 그래서 많은 종류니까 there are many kinds of people 어디에? In the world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 축제 동안에 특별 콘서트가 있을 거야, 있을 거야니까 there will be a special concert. 뭐 동안? During the festival 이렇게 되겠네요. 뭔가 이상한 것이 있었다. There was something strange. 기억나시죠? Something, anything, nothing, somebody, anybody 이런 거일 때는 형용사가 뒤에서 꾸며야 됩니다. 그래서 there was something strange. 거긴 이상한 게 아무것도 없었다 하시려면 there was nothing strange 하시면 되죠. 그죠? 자, 다음 우리들 사이에 긴 침묵이 있었다. 자, there was a long, 긴 silence가 있었다. Between us가 되는 거예요. 자, 됐고 밤하늘에는 수백 개의 별들이 있었지. There were 수백 개 하려면 hundreds of 쓰는데 한번 볼까요? 이 수십 개 하려면 이렇게 해요. Tens of 뭐뭐뭐 하면 수십 개고 hundreds of 뭐뭐뭐 수백 개고 thousands of 뭐 수천 개가 되는 거죠. 이렇게 s 붙어서 of 쓰면 수십, 수백, 수천, 뭐 수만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어떻게 합니까? There were hundreds of stars 어디에? In the night sky 이렇게 됩니다.
자, 이 트레이닝 후에 자유시간이 있을 거다. 있을 거다니까 there will be free time 후에 after this training 이렇게 되겠네요. 자, 2시쯤 깜짝 이벤트가 있을 예정입니다. 예정이니까 will 쓰셔도 되지만 예정되어 있다면 be going to 쓰시면 좋겠죠. 그럼 어떻게 하면 좋아요? There is going to be 또는 there will be 하셔도 상관없지만 there is going to be 뭐가 있다? A surprise event around 2 o'clock 이렇게 됩니다. 더 많은 노력들이 있어야 합니다. 있어야 합니다니까 there should be 하시면 좋겠네요. 물론 must be도 있어야 한다는 뜻이 될 수 있어요. There should be more efforts 이렇게 됩니다. 집 근처에 작은 서점이 있어서, 자, 19번하고 20번은 잠시 들여다보면 별표 표시가 있죠. 한번 별표 읽어볼게요. 예전에는 있었지만 지금은 더 이상 없다라는 표현은, 자, 우리가 이때 뭐 씁니까? 습관적인 거 할 때 한번 정리해 볼까요? 옛날에 했던 거. would 하곤 했다, used to도 하곤 했다 라는 뜻이 있다 그랬죠. 자, 이렇게. 그런데 would는 동작일 때만 쓴다 그랬죠. 뭐뭘 하곤 했다. used to는 동작에도 쓰고 상태에도 씁니다. 그래서 그는 착한 학생이었었어. 지금은 아니지만. 어떻게 한다고요? He used to be a good student. 이렇게 했었죠. 그것처럼 옛날에는 있었는데 지금은 없다 하려고 그러면, 자, 한번 볼게요. There, would나 used to 다음에 be를 쓰고 뭐뭐뭐가 이렇게 하겠죠. 근데 would는 쓸 수가 없습니다. 왜? 얘는 동작에만 씁니다. 있다 없다는 동작이 아니죠. 그래서 there 반드시 있었는데 없다 하려면 there used to be 하셔야 돼요. There used to be. 자, 그러면 집 근처에 작은 서점이 있었었어. 옛날에. 이제 없어. 그러면 there used to be a small bookstore near my house가 됩니다. 자, 많죠? 어디에 있었는데 더 이상 없는 게 정말 많아요. 그죠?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물리적인 게 있다가 없기도 하고, 사랑이, 우리 사이에 사랑이 있었는데 이제 없어. 한번 해볼까요? 우리 사이엔 사랑이 있었어. 이제는 없지만. There used to be love between us가 될 거 아니에요. 우리 사이에는 신뢰가 있었어. Trust. 그럼 어떻게 돼요? There used to be trust between us가 되겠죠. 이젠 없지만. 이런 표현이 됩니다. 자, 한국에는 많은 야생 호랑이들이 있었다. 한번 보려 그러면 있었는데 지금 없다 그러면 there used to be 뭐가 있었다? A lot of 또는 many wild tigers in Korea 이렇게 하겠네요. 자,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시스템에 문제가 있었어요. 지금은 없어요. 자, 시스템에 문제가 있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해결되고 없어요. 하려 그러면 해볼까요? There used to be a problem. A problem 어디에? In the system. 그죠? 자, 이 there 구문은 짧은 거는 여러분이 응용 문장 꼭 만드셔야 돼요. 만드는 거 쉽잖아요. 그죠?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134페이지는 이제 뭐뭐가 없다라는 거하고 의문문, 뭐뭐가 있나요? 라고 묻는 걸 한번 보는데, 박스 보면 없다라는 표현은 not을 써도 되지만 no, little, few를 붙이거나 not을 사용합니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보면 there is no mistake.
실수가 없다. 이 말이 돼요. There is not a mistake 하셔도 되는 거예요. 물론. 그리고 there was no 또는 little water. 근데 there was not enough water. 이렇게 해도 되는 거고. 그 다음에 there are no 또는 few books 이렇게 해도 되지만 there are not many books 이렇게 하셔도 된다는 거예요. 근데 한번 보세요, 여러분. Not을 쓰면 enough나 many 같은 게 이렇게 따라 붙게 돼요. 습관적으로. 어쨌든 그래서 no, few, little을 좀 즐겨 쓰시기 바랍니다. 없다 하려면 이게 더 깔끔합니다. 자, 가볼게요. 1번. 자, 너의 아이디어에는 새로운 것이 아무것도 없다. 가보면 there is nothing. 끝났죠? There is nothing. 근데 새로운 거니까 new. 어디에? In your idea가 되겠네요. 그죠? 그리고 창문 밖에는 아무도 없었지. 아무도 없었으니까 there was no one, nobody. 어디에? Out of the window. 이렇게 될 거 아닙니까? 방 안에는 아무도 없었지. 거기에는 아무도 없었지. 많겠죠? 그냥 아무도 없었지. 뭐요? There was no one, nobody. 이렇게 됩니다. 자, 그리고 3번. 아무런 증거나 목격자가 없었어. There was no evidence or witness 이렇게 돼요. 증거나 목격자가 없었다. 그것들 4번 그것들 사이에는 아무런 차이가 없다 하려면 there is no difference between them 하셔도 되고 차이들 하셔서 there are no differences 하셔도 돼요. 상관없죠. 뭘 써도. 대신 difference면 is 쓰고 differences면 are 쓰시면 되겠죠. 과거면 차이가 없었다 하려면 there was no difference. 차이들이 없었다 하려면 there were no differences 하시면 되겠네. 그죠? 중요합니다. 자, 5번 버스 위에는 빈자리들이 없었다. 자리들이죠. 그러니까 there were no vacant seats on the bus 이렇게 됩니다. 내일 점심시간 후에는 수업이 없을 걸? 없을 거야. 미래죠. There will be no class. 언제? After lunch tomorrow 이렇게 되겠네요. 더 이상의 폭력은 없어야 한다. 자, 없어야 한다니까 should인데 not을 쓰거나 be no를 쓰면 되겠죠. 그래서 there should be no more violence. 좋죠. There should be no more violence. 더 이상의 violence는 없어야 된다. 자, 더 이상의 뭐뭐는 없어야 한다. 정말 많잖아요. 더 이상의 싸움은 없어야 한다. 더 이상의 전쟁은 없어야 한다. 많겠죠. 더 이상의 트러블은 없어야 된다. 뭐 얼마든지 응용 문자 꼭 만들어 보세요. 쉽잖아요. 이런 거. 단어 공부도 좀 하시고 이럴 때. 자, 그리고 자, 길 위에 8번 길 위에는 사람들이 거의 없었다네요. 자, 거의니까 few 하면 쓰면 좋겠죠. There 없다. 그러니까 there are few people on the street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없었다면 there were few people on the street 하시면 좋을 거고 어디 어디 갔더니 사람이 거의 없대? 이런 말 할 수 있죠. 그죠? 많아요. 상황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제 우리는 어딜 갔다. 근데 거기에는 사람들이 거의 없었다. 많겠죠. 자, 그리고 철수의 방에는 책들이 거의 없었다. 과거니까 there were few books in 철수's room.
자, 그 다음에 연못에 물이 거의 없어. 어떻게 합니까? There is little water. Little 하면 거의 없다니까. There is little water in the lake. 이렇게 됩니다. 됐고. 자, 11번. 지난 2달 동안 비가 거의 없었지. 없었지니까 there was little rain. 얼마 동안? For the past 2 months. 그러니까 지난 past 2 months. 됐죠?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리고 자, 이제 밑에는 12번부터는 not을 한번 써보는 건데 not을 쓰라고 제가 괄호 넣어놨죠. 충분한 시간이 없었어요. 어떻게 합니까? There was not enough time. 그리고 큰 차이는 없다. There is not a big difference. 큰 차이는 없다. 그리고 다행히 많은 피해는 없었다. Fortunately, there was not much damage. 이렇게 갔습니다. 자, 그러니까 얘들은 어때요? time이나 difference나 damage 앞에 a든 enough든 much든 또 밑에 보면 there are not enough forest in the city. 도시에는 충분한 숲이 없다. 이렇게 해서 명사 앞에 뭔가 붙어 있죠. 이럴 때는 not을 쓰면 깔끔합니다. 왜 no하고 뭐 다른 걸 no big difference 이렇게 하면 되지만 a를 떼내야 되잖아요. 귀찮아요. 그냥 not을 쓰시면 되는데 그게 아니라면 위에서처럼 그냥 no로 표현하면 편하게 됩니다. 자, 밑에는 이제 의문문이에요. 물어보는 건데 순이에게서 어떤 메시지가 있었니? 과거죠. 그러니까 was there any message from 순이 하시면 되겠죠. 자, 됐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거기까지 셔틀버스 있나요? 하려면 is there a shuttle bus from here to there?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 주위에 편의점이 있을까? 있을까? Is there a convenience store가 편의점입니다. Convenience store around here 하시면 될 거고, 다음 더 좋은 방법 없나요? 없었나요? 과거죠. 근데 있나? 더 좋은 방법이 있었나요가 아니고 없었나요니까 wasn't로 시작해야 됩니다. 그래서 wasn't there a better way 이렇게 되네요. Wasn't there a better way? 뭐뭐가 없었나요? 다음 <clears throat> 마지막 방이 없나요? Is there no room? No라고 할 수 있죠. 이렇게 is there no room? 자, 이렇게 해서 there 구문 짧은 걸 한번 봤어요. 별로 어렵진 않으니까 이제 아, there를 저렇게 쓰는 거구나. 주어가 언제일 때 저렇게 쓰는 거구나 하는 거 꼭 기억해 두시고 이제 앞으로 there 표현이 나오시면 이 there은 표현할 수 있는 게 정말 많아요. 정말. 자, I have no time. 나 시간 없어요. 이렇게 되지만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There is no time 하셔도 충분히 좋은 거죠. 자, 어쨌든 예를 들어서 나 내일 시간이 없어요. I have no time tomorrow 이렇게 해도 되지만 there is no time tomorrow 해도 충분히 좋잖아요. 그래서 굳이 뭐 누가 뭐뭐를 이렇게 안 하고 그냥 there로 표현하면 굉장히 깔끔하게 표현됩니다. 자, 긴 문장에서 또 연습 문제 하셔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끝!